주말에 어디가지 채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충북 청주에 있는 낭추골 현장체험학습원입니다. 물놀이장과 물썰매장을 비롯해서 여러 체험시설들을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물놀이장과 물썰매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주차장이 있고 출입구 쪽에 매표소가 있습니다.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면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약간 경사가 있는 길을 오르면 우측으로 물썰매장이 보입니다. 겨울에는 눈썰매장으로 운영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캠핑장이 있습니다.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곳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 그늘막과 벤치가 있고 그 옆으로 물놀이 시설이 있습니다. 겨울에는 얼음 썰매장으로 운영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저희는 아이들과 여름에 방문하여 물놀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작지 않은 풀장이 있고 구석으로 슬라이딩 시설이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놀기 좋게 물 높이는 그다지 깊지 않습니다. 미끄럼틀을 시원하게 이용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번에는 물썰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썰매가 잘 미끄러지도록 주기적으로 물을 분사하고 있습니다. 물썰매장 앞으로 썰매가 있고요. 이 썰매를 들고 왼편에 있는 출입구로 올라가면 됩니다. 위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안전요원이 신호를 보내면 함께 내려옵니다. 눈썰매장 옆 건물에는 탈의실이 있습니다. 탈의실 옆으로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탈의실과 화장실 건물에는 매점과 식당도 있어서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주요 메뉴로 우동, 짜장밥, 김밥 등을 판매하며 컵라면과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도 판매합니다. 물놀이를 하다가 중간에 와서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식사 시간에 와서 김밥과 우동, 컵라면 등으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외부에도 여러 체험 시설들과 볼만한 곳들이 있는데요. 다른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